오, India. You live here?
Need something to make it softer.
<laughs> Can I use it? 도착했는데 오픈을 안 한 거예요. 물론 일곱 시까지는 이십 분이 남았고 여덟 시까지는 한 시간 이십 분이 남았는데 옆 가게 아저씨가 여덟 시에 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어떡하지? 그냥 집 가야 되나 이러고 있었는데 자기 가게 앞에 여기 앉아있는 데 있는데 거기 앉아 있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앉아 있습니다. 그 주인 아저씨랑 얘기해보니까 주인 아저씨가 이집트에서 오셨대요. <laughs> 그래서 이주해서 살고 있대요. 오, India. You live here? 앞에 인디아 중년, 중년 남성분이 계신데 술을 사주셨습니다. 술이랑 콜라를 얘기를 해봤는데 굉장히 친근하시네요. 구글 맵을 만드신대요. 근데 이제 막 이제 저희 제주바를 들어가기 위해서 빨리 왔다. 그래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Small talk가 시작됐어요. <laughs> 아니 여덟 시에 오픈인데 일곱 시 사십이 분이거든요 지금? 근데 지금, 지금도 줄 서 있어요. 와, 일찍 오길 잘했다. 원래 오 유로였는데 십 유로네요 지금. 왜지? 저는 테킬라 sunrise를 시켰습니다. 여기는 혼자 와서 앉아도 계속 말을 다른 선생님들이랑 합석을 합니다.
맞아.
그래가지고 진짜 유럽 분위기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 지금 이쁜 여자, 이쁜 언니 두 명이랑 합석했어요.
O kadar adım olsa ama bayağı yürüdüm bugün.
너무 이뻐요.
on euroluk falan yerler yapamıyorum.
Just need something to make it softer.
<laughs> Can I use it?
Yeah. It can be a fabric, it can be a paper. If you put something to make the light softer, you always look more beautiful.
Mm, yeah. <laughs> So you put chips in the light? Oh my god, it's so brilliant.
I use the chips, yeah. I hope you liked it.
I like it. Okay, I'm gonna go. Thank you guys. I really thank you.
So nice to meet you.
So nice to meet you. Yeah, you guys are so pretty. Thank you guys. Nice to meet you. 와, 진짜 저 분위기를 잊지 못할 것 같아. 내 옆에 엄청 이쁜 언니 두 명 앉고 재즈 노래 너무 좋고. 와, 유럽 너무 좋다. 아니, 저 사람들은 매일 밤 저기서 술을 먹나 봐요. 너무 좋은데? 진짜. 그리고 사람들 다 친근하다. 뭔가 우리 고정관념 있잖아. 막 내 거 훔치는 거 아니야 이런 거. 근데 그런 거 진짜 전혀 없다. 다 그냥 막 Where are you from? 하면서 엄청 친근하게 다가온다. 너무 좋아.